시아누크빌에 있는 프린스몰에 왔습니다. 일 층 엘지 미니손. 알고 있는 거라고는 엘지, 미니소, 락앤락, 페이스샵, 내추럴 리퍼블릭, 아, 스웬센, 뭐 이것저것 있네요. 아, 텐일레븐도 있구나. 코코, 러브 스페이스. 되게 자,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게 잘 꾸며놨네. 여기저기 중국어, 중국어가 진짜 많이 보입니다. 와, 여기 뭐. 자, 소카 호텔에 왔으니까 저녁은 소카 호텔에 있는 저녁 디너 뷔페를 먹어봐야겠죠. 그래서 디너 뷔페를 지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있고 그냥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려고 영상으로 남겨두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후식, 후식류. 와, 이거 dragon fruit가 예쁘게 잘라놨네. 파인애플, 수박. 이건 뭐야? 이것도 수박 같은데? 아닌가? 자, 이거는 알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디저트류, <clears throat> 애플파이랑 빵 같은 것들 이렇게 쭉 있고, 자, 요렇게 보면은 각종 먹을 것들이 많은데 괜찮아. 아이고, 너무 껌껌하다 여기. 근데 지금 안 보이네. 자, 이렇게 먹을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튀김류. 자, 주방장님이 여, 지금 맛있게 튀김을 굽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샐러드류. 되게 샐러드, 샐러드류 많이 있고, 역시 이제 프랑스의 집 영향을 받은 것처럼 이제 이렇게 프랑스처럼 바게트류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여기에 이제 최고봉은 바로 이겁니다. 바베큐.
자, 바베큐를 볼게요. 와, 여기가 진짜 이 바베큐가 대박입니다. 음, 이건 뭐지? 이거는 버섯 구이, 어, 감자, 그리고 자, 보이십니까? Crab, 각종 고기, 쭈꾸미, 새우, 게를, 생선을 여기 여러 소스들과 함께 이렇게 직접 구워주십니다. 자, 자, 이런 바베큐를 마음대로, 마음대로 가져다 먹으면 됩니다. 이게 껌껌해서 영상이 안 보이네. 소리 엄청 크다. 시아누크빌 그 소카 호텔 간단하게 소개 좀 해볼게요. 아, 자, 여기는 제가 있는 객실 바로 앞인데 이렇게 멋있게 동남아 스타일의 느낌이 나는 호텔입니다. 복도고요. 저 건너편에도 복도가 하나 더 있고 이 복도를 따라서 이렇게 객실들이 쭉 늘어서 있어요. 자, 한번 가볼까요? 자, 그다음 밑에를 한번 보면, 와, 밑에를 대나무가 있어. 뭐지? 무서워. 자, 누가 봐도 딱 진짜 동남아스러운 호텔이에요. 자, 이렇게 복도가 쫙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삼 층이고, 여기는 삼 층이고, 삼 층이 제일 높은 층이에요. 그러니까 위에가 없어. 음. 계단이 어디 있더라? 엘리베이터만 타서 모르겠네. 잠깐만. 계단이, 아, 여기 계단, 계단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엘리베이터 말고. 자, 계단도 있고, 어? 웬 옥상? 어? 하지만 옥상은 일반 투숙객들은 가기 좀 그러니까 그냥 내려가 볼게. 내려가 봅시다.
자, 이쪽은 뭐 똑같겠죠? 이 층이니까 이 층 객실이 있을 거고, 이제 ground floor로 가봅시다. 왜 이렇게 꼼꼼해 여기 무섭게. 자, ground floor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쫙 복도식 객실이 쭉 있네요. 어, 여기는 뭔지 모르겠으니까 가지 말고. 자, 로비로 가봅시다. 와, 여긴 진짜 너무하다. 여기는 완전히 그냥 중국이야, 중국. 영어보다 한자가 더 많아요. 여기가 동네 자체가. 자, 로비로 가봅시다. 왼쪽에 있는 식당에 아직도 문, 문도 안 열었네. 아침이라 그런지. 자, 먼저 리셉션으로 가볼까요? 와, 진짜 동남아스럽다. 누가 봐도 이건 동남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호텔에서 느끼는 그런 느낌 자체가 뿜뿜이 누가 봐도 동남아다. 자, 여기가 이제 main gate입니다. 소카 호텔의 main gate고, 아, 어, main gate를 통해 나왔어요, 지금. 여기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여기 보세요. 여기 고층 빌딩 보이죠? 와, 엄청 높은 고층 빌딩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특히 저거 무지 높아. 연달아 세 개가 있어. 뭔가 잔뜩 비싸 보이는 차들도 있고. 차가 왜 이렇게 크냐 다들. 자, 여기가 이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어. 볼일은 끝났어. 수영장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영장. 코끼라 안녕. 코끼라. 오, 이거 금색, 금색 뭐야 이거 되게 멋있다. 꼼꼼하네, 꼼꼼해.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여기를 보여드려야지. 또 여기를 보여드려야지. 어디냐면 여기 카지노예요, 카지노. <laughs> 슬롯 클럽이라고 보이죠? 여기 카지노입니다, 카지노. 자, 어, 조그맣게 이렇게 카지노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뭐 이 동네는 카지노가 여기저기 많아요, 진짜. 저기도 카지노, 저기도 카지노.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리셉, 리셉션의 모습입니다. 아, 나 뭐 좀 하나 물어봐야겠어. Hello, sir. What time close the breakfast?
Uh, it's ten thirty.
ten thirty.
Yes, sir.
Thank you. 어, thank you. អរគុណ. 자, 조식이 몇 시에 끝나는지 물어봤어요. 우리 이제 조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어제 먹, 어제 밤에 먹었던 그 디너 뷔페 곳이고, 여기가 이제 그 각종 드링크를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카 호텔의 하이라이트. 와, 이게 진짜 멋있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야, 이 아침부터 사람들이 놀러, 놀러놨어. 자, 봅시다. 와. 자, 여기가 바로 그 소카 호텔을 다들 오는, 찾아오는 이유 중에 하나죠. 바로 이렇게 멋진 수영장. 근데 여기 수영장이 대단한 게 굉장히 깊어요. 어, 보이나요? 일 점 팔 미터야. 무려 일 점 팔 미터. 저는 수영을 좋아해서 모-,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 점 팔 미터 풀은 많이 없거든요. 보통. 보통 일 점 오 미터 풀이 많아요. 근데 여기 일 점 팔 미터. 진짜 수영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깊은 물이 제가 되게 주-, 중요하거든요. 아우, 눈부셔. 저쪽에는 이제 각종 칵테일이랑 맥주 같은 거랑 음식을 파는 식, 저기 뭐라고 해야 돼? 저런 게 있고요. 아우, 눈부시다. 눈을 못 뜨겠네. 그 다음에 아까 그랬죠. 소카호텔을 찾는 첫 번째 이유가 이제 이 수영장이라면 사실 수영장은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진짜 이유가 있어요. 바로바로 이건 뭐야 근데? 아, 여기 향 피워놓고 기도드리는 곳이네. 여기가 불교 국가라서 이렇게 향을 피워놓고 불, 기도를 드리는 곳이 곳곳에 많이 있어요. 자, 그나저나 맞다. 자, 소카호텔을 오늘 가장 중요한 이유 바로 이 뭔가요? 이 private beach죠. 와, 끝내줍니다. 와, 하, 내려가 보자. 모래사장으로 가보지야. 와, 자, 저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이제 다 이제 모래사장이 펼쳐 있는데, 여기가 그거거든요. 그 여기 보면은 모래가 곱게 이렇게 쫙 깔려 있는데, 여기 보면 뭐 무슨 바퀴 자국 같은 것들이 있거든. 아침에 뭘 갈았나 봐. 음. 왜 갈았는지 모르겠어. 뭐 이렇게 예뻐 보이려고 갈았나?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아침에 좀 간 흔적들이 보이고, 되게 모래가 입자가 되게 부드럽고, 어디 갔어? 어, 입자가 되게 부드럽고 뭐랄까 되게 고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난 어제 느낀 건데 쓰레기가 없어요. 쓰레기가. 어. 여러분 아시죠? 그 한국에서 유명한 그 해변가 모래사장 가면은 뭐 라면 봉지 있고, 뭐 여기 번개탄 애들 피워먹은 번개탄 있고, 불꽃놀이 뭐 하고, 어? 소주병 굴러다니고 유리 조각 있고 막 있잖아요. 그쵸? 여기는 없습니다. 없어. 왜 없냐? 사람이 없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한국만큼 그렇게 바글바글 거리지 않아요. 지금 아침인데 이렇게 한적한 거 보이시죠? 물론 이제 사람이 조금 있긴, 있긴 한데, 이제 여기는 뭐 투숙객들이죠 뭐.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산책로가 있는데 저는 산책로를 포기하겠습니다. 어, 산책로를 포기하고 <laughs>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호캉스를 즐기기에 최적의 곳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좀 이제 그런 게 비싸죠. 좀 이렇게 숙박료가 좀 비싼데, 지금 이게 제가 성수기거든요. 제가 이 성수기 때 와가지고 이십만 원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이십만 원에 여기를 결제했어요. 근데 여기 나라 기준으로 이십만 원이면 진짜 비싼 겁니다. 물론, 물론 한국에서 이십만 원으로 뭐 이 정도 호캉스 즐겼다 하면은 뭐 가성비가 쩐다 뭐 이러겠지만, 어, 여기 나라에서는 이십만 원에 일 박이다? 와, 엄청 비싼 겁니다. 이쪽에 신기한 게 있어서 한번 보러 가볼게요. 저기 뭐가 뭐가 있거든? 이쪽에 뭐가 좀 있어요. 그냥 기념품 샵 같은데, 에이, 뭐야 이거. 자, 문 닫았어요. 어휴. <laughs> <laughs> 관리가 전혀 하나도 안 되고 있네요. 아니, 저 마네킹 좀 치우지 진짜. 자, 그러면 바닷가를 한번 본격적으로 멍 때리러 한번 가보게. 어우, 야, 무섭다 이거. 어, 나무로 된 계단이에요. 어우씨, 나무로, 나무로 된 구조물이고, 자, 여기 이렇게 의자가 있어서, 자, 여기 의자에 앉아서, 아이고, 멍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으짜. 아, 근데 너무 눈부시다 여기. 아, 햇빛 때문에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재밌게 놀다 가보겠습니다.
바다야. 바다야, 너는 그런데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게 많아?
세야, 여기 봐봐.
그리고 나 새야 아니야, 새야.
뭐라고요?
나 새아 아니거든, 새아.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어, 위험해. 어, 세야. 어.
맘마미야. 맘마미야. 아, 아, 어, 어.
어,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지금 여기에서 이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아세안 그 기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찰들이 도로를 통제하고 아예 좌회전을 못하게끔 막아, 막아놓고 있어요. 근데 내가 왜 이십 분까지, 이십 분이나 기다렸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기다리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같이 기다리는 거야. <laughs> 아니 지금 뭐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어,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다 들어가는데?
나름 자, 자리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는 있긴 한데 앞쪽이라. 왜냐면 이제 뚫리, 한번 뚫리기 시작하면 저는 이제 바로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긴 한데
아빠! 아빠! 여기를 나가려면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뭐
이렇게 조금 뒤로 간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아서 가. 이렇게 조금 뒤로 가도 이렇게 돌아서 가요.
한국에서 만약에 이랬으면 난리가 났겠죠 아주 그냥. <laughs> 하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무런 불만이 없다는 거. 참나, 이거 뭐
또 먹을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기 뭐 약간 하얀색 그 지붕 같이 보이는 것 게 그 국제공항이거든요. 푸놈펜.